자, 오늘도 마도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우유나 이런 것도 다 안 좋아요. 뱀파 나왔는데 이걸로 가볼까? 아, 이거 계속 뱀파 계속 나오는데? 뱀파는 되게, 오! 야, 잠깐만! 나왔다! 생명물약 획득시 광속질주 3초! 나왔어요. 됐다, 됐다, 됐다. 드디어 시작됐어. 갑니다. 그래도 1주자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. 오케이. 레전드 버프. 드디어 꿈은 이루어지는 건가? 아, 저 뒤에 생명물약 먹고 급발진 할 텐데? 급발진 하나, 이거? 급발진? 오, 거리 좀 멀리 가지 않을까요, 이거? 야, 근데 이거 여러분들 진짜 좋은 스타트인데 제발 부탁인데, 아, 그 스타후르츠나 하나 떴으면 좋겠어요. 이런 기회가 진짜 많이 오는 게 아니라서. 오케이. 아, 이렇게 여기서 일단 마무리하고. 어? 어마 떴다? 어마 해야 되겠죠? 구멍구출 이것도 있는데. 아, 근데 2주자 어마는 아, 별론 것 같은데. 그냥 뭐 무난하게 괜찮은 건 맞는데 중독도 걸리구나. 나갈 때 질주 먹고 나가면 또 거리 늘어나고. 일단 거리 하나는 끝내주게 멀리 갈 것 같아요. 요것도 질주 또 하죠? 야, 물약 먹었을 때 3초 질주, 요게 초반에도 이렇게 좋습니다. 아주 좋아. 어마 제가 볼 때는 못해도 그래도 한 4억이 아니라 5억은 나오지 않을까요? 5억? 이거 한 번 더 변신하면은 좋은데. 아, 안 되나? 자, 갑니다. 제발 버프 나와줘. 아, 금달. 이거 좀 리 좀 해볼게요. 지금 버프가 요게 나왔거든요? 요거 살려서 해볼게요. 자력? 이거 불파해야 될 것 같은데? 자력은 일단 있어야 돼. 절대 자력은 아니더라도 이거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? 아, 불정해야 되는 게 맞는데 이거 버프 시너지 해서 좀 좋게 뒤에 레전드 한번 가볼까요? 아, 이거 한번 세팅해보자. 아, 이거 좀 뭔가 맞춰보고 싶어서. 이제 마지막 남은 거는, 아, 이제 좀 좀 몇 개 버프, 레전드 버프 하나만 더 뜨면 좋은데, 물론 저게 절대자력 레전드 버프였으면 진짜 게임 터지는데, 저거 자력이라도. 이게 어디야? 아, 대물약. 아, 멀다 멀다. 너무 멀다. 이렇게 가고, 이거 변신하고 대물약 먹고 한번 더 변신하는 걸 노려봅시다. 3업. 와, 점수 봐. 아, 제발 대물약 먹자. 아, 이거 대물약 못 먹냐? 여기 저 뒤에 대물약인데? 어차피 망한 거. 뭔가 손실 안 나 보여도, 아, 아까 거기서 했으면 딱인데. 다른 게임을 해도 뭐 이렇게 킹덤이나 오븐처럼 빡게임은 못하지 솔직히. 그냥 재밌게 즐기는 정도? 오케이. 아, 자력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. 자력의 힘. 와우. 저걸 또 해냈네. 단파 저거 먹으면 변신 때마다 엄청 거리 뽑지 않나? 아, 이거 하면 극락일라나? 아, 일단 다시 하자. 아, 이거 소다로 그냥 극락해봐? 뱀파 노리자. 뱀파 제발!
Nope.
예, 가자. 어? 점수 4% 증가? 아, 나 근데 여기 자리 뱀파 한번 써보고 싶은데, 이건 이번 주자 그냥 죽이고 뱀파 나올 때까지 리해볼까? 죽이고 뱀파 한번 가보자. 나 뱀파 역대급을 한번 찍어보는 거 보고 싶거든요? 그냥 몇진 장면을 한번 만들어보자. 오! 잠깐만! 야, 이거에다가 슈퍼 뱀파 만들기 가볼까? 이거 일단 개 타고 슈퍼 뱀파 만들기 가자. 잠깐 버프 일단 챙기고. 아, 그런데 어차피 점수는 포기입니다 이거. 안돼 안돼, 체감은 빨라지면 안돼. 이거 싫어합니다. 안돼 안돼, 싫어 싫어 싫어.
와, 부활까지! 잠깐만, 부활 또 챙기고. 잠깐만, buff get. <gasps> 또 점수 버프 증가? 아, 잠깐만. 아, 일단 잠깐만, 버프 더 챙겨봐. 진짜 완전 핵 쓸 거야. 아, 잠깐만, 달빛 버프까지? 아, 이러다가 뱀파 못 고르면 안 되는데? 야, 이 자리에서 시작해야 뱀파 레전드 쓸 수 있어요. 안 돼, 야, 이거 슈퍼 뱀파 만들어보자. 아, 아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. 큰 그림을 위해서 희생이 필요해. 오케이, 오케이. 한 판 해보자. 아, 한 판 해볼게, 그러면. 하나 맞고 덮어쓰기면 되니까, 오케이. 오케이, 한번 가볼게요. 몇 점 나온지. 아, 덮어쓰기 해요. 아, 덮어쓰기 진짜 이거 못하면은 진짜 망한다. 아, 덮어쓰기 못하면 진짜 진짜 안 돼. 오케이. 몇 점 나올까? 와, 얘도 진짜 초장거리 나올 것 같은데? <gasps> 와. 일단 좋아요. 오. 아주 좋아. <gasps> 2억 3천. 아, 4억, 5억. 이거 몇 억 나올까? 10억은 못 나올 것 같은데. 그래도 한 9억은 나오지 않을까요? 9억 안 나올라나? 아, 덮어쓰기 기억하고 있습니다. 와, 와. 와, 미쳤다. 네버 엔딩. 뱀파는 지금 피 반도 안 달았을 거야. 아, 부활도 있다. 맞다. 여러분들 저희 잊고 있었는데 부활도 있습니다. 아, 대물약이 또 있거든요. 와, 미쳤습니다. 저걸로 변신 한번 더 하나? 와, 어메이징. <gasps> 어메이징. 부활도 있어요. 와, 이게 가능하다니. 자, 일단 이렇게 나옵니다. 야, 이거 그만하고 현재 점수 덮어쓰기. 무서워 무서워, 살 떨려. 아, 뱀파 나와야 돼요, 제발. 지속시간으로 하자 일단. 아, 뱀파 안 나오면 안 돼요. 이거 어떡하지? 슈퍼소다 해볼까? 이거 여러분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버프? 부활에다 지금 별의별 거 다 있어. 가자! 이번 영상 목표는 슈퍼소다다. 너로 정했어. 이 진짜 이 화려한 버프 너를 위해 준비했다. 자, 한번 더 갑니다. 더 갈 거야. 아, 야, 시작부터 왜 못 가니? 아, 이런 데서 진짜 제대로 터져줘야 되는데. 일단 아까 간 기록 한번 깨러 갈게요, 보탐. 아, 왕보탐 갔으면은 레전드인데. 가자구. 그렇지. 시작. 자, 첫 번째 보탐. 일단 제 목표는 보탐 한 지금 10번 이상 일단 가는 거 도전해볼게요. 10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두 번째. 아, 너무 극락이라 너무 좋아요. 그렇지. 이거죠, 이거죠, 여러분들. 오케이. 아, 여기서 딱 변신하면 좋은데. 이걸 안 가? 그렇지, 가야지. 여기가 핵심이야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! 일곱 번째! 와, 이게 가능한 건가 하시는데 지금 보고 계신 게 현실입니다. 이게 실화야. 실화, 실화. 가자, 그렇지. 지금 몇 번째죠? 자, 또 가야지. 저기요?
와, 이걸 못 간다고요? 아홉 번째? 자, 아직 갈 일이 많아요. 갈 길이 멀어요. 체력 보세요. Good, good, good. 야, 한번 일단 10번은 가겠죠? 아직 체력도 많은데 10번은 가능하잖아. 믿고 있는다. 소다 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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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리나 여기서? 자, 일단 쭉 가고. 야, 이거 안 간다고요? 잠시만요. 와, 저거 안 갔네? 그렇지! <laughs> 자, 10번째! 자, 보타 10번째입니다. 아주 안전하게. 아, 내 꿈은 왕보탐이야, 사실. 내 꿈은 왕보탐이야! 아, 왕보탐. 아, 부탁이에요. 제발 왕보탐의 꿈을 이루게 해주세요. 부탁입니다. 착하게 살게요. 내 꿈은 왕보탐! 아, 내 꿈 왕보탐은 못 이뤘네. 이거 왕보탐 갔으면은 13억 후반대 나왔을 것 같은데. 레전드 일단 슈퍼소다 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꿀잼이었다. 자, 일단 이거 보면은 너무 테크 잘 쌓았어. 슈퍼소다 편을 마무리 짓겠습니다.